예, 당원 동지들 반갑습니다. 현린입니다. 지금 단식 2일차, 국회 앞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방금 이제, 여기, 단식 하시는 분들 아침 선전전 마치고요. 곧 이제 10시부터 민주노총 기자회견, 그리고 또 11시에 원불교에서, 이 처벌법 제정 촉구하는, 예배가 있다고 합니다. 그 준비들 하고 있고요. 어제 아마 기사들 보셨을 것 같은데요. 지금, 원래 이제 유가족, 그러니까 김희숙 동지라든가 유가족들 단식 들어간 지 22일째, 그리고 또 새로 또 다른 유가족들과 함께 저를 포함해서 2차 단식 시작한 지 첫날 만에, 정부가 정부 의견이라고 해서, 내놓은 처벌법 관련해서 정부안을 내놨습니다. 근데 보신 분 아시겠지만은, 책임 대상도 또 굉장히 낮췄고요. 처벌 수위도 낮췄습니다. 예컨대 우리가 요구했던 원청에 대한 처벌, 할 수 없도록 하는 법안을 제출을 했습니다. 또 처벌 수위도 처벌 그 상한제를 도입을 하는 바람에, 만약에 이제 사고가 났을 때 책임을 져야 하는 사람들의 책임 자체가 가벼워질 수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또 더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 아실 겁니다. 지금 산재사고가 가장 많이 나는 부문이 건설이나 제조 쪽이고, 이쪽은 대부분의 사업장이 50인 미만 사업장입니다. 그래서 50인 미만 사업장에 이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을 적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도 불구하고, 유예기간을 지금 4년 하겠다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럼 4년 동안 여전히 가장 절박한 현장에 처벌법이 적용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그런 정부안을 제출을 했고, 그것도 모자라서 50인 이상 100인 미만 사업장에도 또 2년 동안 유예를 하겠다라는 그런 안을 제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시민 그 재난사고에 관한 책임에서도요, 책임자들 수위를 또 낮췄죠. 낮춰가지고, 이래저래, 원래 우리 현장에서 요구했던 안보다도, 대폭, 수위에서나 대상에서나 처벌 수위가 낮아진 그런 정부안을 제출을 한 상태입니다.
오늘 이제 예, 법사위 소위가 열린다고 하는데요. 결과 일단 지켜보도록 하고요. 이후에 우리가 어떻게 또 같이 더 투쟁해 나가야 할지 또 고민을 해보도록 하죠. 오늘 지금 어제부터 계속해서 여기 이제 연대단식 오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요. 여기 뭐 하루 종일 있으면 예, 가만히 있을 쉴 틈이 없습니다. 뭐 아침, 점심, 저녁 선전전 해야 하고요. 그리고 또 연대단식 오시는 분들하고 여기저기 이제 상황들 공유하고 이야기 나누다 보면 예, 뭐 그냥 가만히 있을 틈 없이 시간이 계속 예, 갑니다. 바쁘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제 날씨 따뜻했고요. 예, 오늘도 아마도 날씨가 따뜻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내일이 걱정입니다. 영하 뭐 10도 이렇게 떨어진다고 하는데요. 뭐 우리 당원들께서 예, 마음 보태 주시고 같이 연대해 주신다면 우리 뭐 큰 어려움 없이 예, 단식투쟁 이어갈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아마 중앙당에서도 여기 그냥 단식만이 아니라 단식 여기 농성장을 어떤 거점으로 해가지고 여러 가지 투쟁들 같이 진행해 나갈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압니다. 당원들도 많이들 예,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 2차 예, 브리핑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투쟁!